오.
아, 안 돼.
안돼, 우리 퍼리충.
어,
오, 임페가 살렸다. 나이스. 녹아버려라, 개새끼. 어디냐? 여기 한 마리 있던데.
와, 이거 존나 세.
어떻게 이래도 스택입니까?
아, 존나 세.
풀초 많이 받으니까. 아, 존나 세네. 매너 박살이 났는데. 아, 저거 땅굴망 내 건가?
어, 제 거예요.
아, 내 거 땅굴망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씨.
하나밖에, 없- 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, 여기.
<laughs> 아, 씨발. 어, 하나 뽑았다.